어제 삽목을 끝난 응두서리태 천삼백여 포기입니다. 삽목서리태죠. 오늘도 엄청 더웠죠. 오늘 밤에 또 비가 온다고 하고 내일도 비 소식 있죠. 재작년에는 이렇게 놔도 이상이 없었는데 작년부터 자고 나면 밤에 뭐가 자꾸만 이 줄기를 갉아먹죠. 아무래도 쥐 같습니다. 짱가 잘 때 쥐가 와서 이 줄기를 오십 개, 많을 때는 백 개씩 갉아먹어서 비닐하우스에 넣어놔야 됩니다. 번거롭지만 안전하게 지키려면은 비닐하우스에 넣었다가 다시 아침에 꺼내고를 반복해야 되겠죠. 일주일이면은 다시 뿌리가 내리죠. 하여튼 아주 잘 자라고 있습니다. 지중녹화해서 삽목해서 일주일 지나면 또 뿌리가 내리고 한 십 일 정도 키워서 밭에 정식하면은 아주 잘 큽니다.